단계로 이제 그 PC에다가 설치하는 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팀즈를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웹브라우저 같은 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글에 들어가시면 해결이 되는데, 여기서 한글로 치셔도 되고 영어로 치셔도 되는데 팀즈 다운로드라고 나오죠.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메뉴에 이제 그 데스크탑 및 모바일 앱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을 하십니다. 자, 데스크탑 앱용 다운로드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있는데 가정용이 아니라 회사 또는 학교용 팀즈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팀즈 앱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시면 64비트, 32비트, 60 메뉴에 있는 거, 저희 학교에 있는 모든 PC는 다 64비트용 윈도우입니다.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운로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실 일이 뭐냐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 돼 있죠, 그죠? 자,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뭐가 있냐면 설치가 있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하지 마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설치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열기 하지 마시고 클릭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설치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시작 누르시면 돼요. 네. 그럼 설치가 되겠죠? 네. 자, 설치가 됐습니다. 자, 그럼 로그인 누르셔야 되겠죠. 로그인. 자, 발급받은 계정 또 입력합니다. 자, 이건 제가 처음 설치하는 거라서 authenticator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 누르세요. 자, 암호까지 로그인. 자, 확인 누르십니다. 제가 이 PC에는 한 번도 MS 계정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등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Authenticator 2차 인증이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완료가 됐습니다. 네. 첫 번째 이제 제가 이거는 컴퓨터를 처음 설치하고 팀즈를 처음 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오고 있죠. 자, 처음에 하시면 이 팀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남양주 다산초 팀이 보이시는데, 이 팀에 보시면 학년별 주간학습 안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앞으로 여기에서 파일을 누르시면 돼요. 파일 누르시면 여기에 학년별로 그 월에 반별로 주간학습 안내 파일을 여기다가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네. 올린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그냥 파일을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돼요. 만약에 이걸 올리고 싶다, 여기 올리고 싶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바로 업로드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업로드가 되죠. 눌러서 삭제. 네, 삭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채팅을 누르시면 채팅에 여기 아직 안 만들었는데 제가 그 전체 비상연락망이라는 걸 만들 겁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설치를 하셔야 되니까 비상연락망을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전체 채팅방에 다른 채팅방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대화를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뭐 아직 그룹은 제가 만들었는데 하고 싶은 분의 어떤 이름을 넣으시면 되는데요. 네, 우리 저희 최상호 부장님을 잠깐 네, 이거 있죠? 네, 최상호 부장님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름을 입력하시면 여러 명 계속 입력하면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년방도 이렇게 만들어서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조금 기능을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면 여기 네, 저희 우리 네, 파일을 공유하고 싶다, 뭐 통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엑셀 파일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엑셀이 안 깔려 있더라도 이걸 동시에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채팅창에다가 올린 파일은 무조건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엑셀, 뭐 한쇼, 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렇게 가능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근데 기본적으로 PC에 한쇼하고 한셀이 깔려 있기 때문에 엑셀로 변환해서 이제 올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투표 같은 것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 같은 것도 이렇게 같이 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파일을 올리면 만약에 1학년 방을 만들어서 파일을 1학년만 공유가 돼요. 딴 분들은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학년 자체의 파일을 여기서 관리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뭐 나중에 플러스 누르면 뭐 여러 가지 더 할 수 있는데 거기까지 뭐 나중이고, 일단 학년별로 필요한 업무 같은 거를 여기서 대화를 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을 같이 공유하실 수도 있고, 채팅창에다 파일을 올려놓으면 그 파일은 무조건 공유가 되는 거다. 그리고 동영상을 올리면 동영상 미디어 서버 역할을 해서 동시에 동영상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팀에 학년별 주간학습 안내에 파일에 뭐가 있냐면, 네, 각 학년별로 주간학습 안내 파일을 올리는 곳이 있다. 그 다음에 채팅을 통해서 전체 비상연락망을 모든 저희 교직원들을 등록할 것이다. 그러면 이것들을 통해서 전체 어떤 교직원들에 대한 사항들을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PC에서 설치하는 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